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많은 가정들이 홈스쿨링을 선택하면서 텍사스 공립학교에서 기록적인 숫자의 학생들이 자퇴하고 있습니다. 뉴욕 브롱크스의 한 어린이집에서 일 세 영아가 오피오이드 노출 증세로 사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혈세를 이용해 자신의 부패 혐의를 고발한 직원과 합의하려다 탄핵 위기에 놓였던 켄 팩스턴 텍사스주 법무장관이 간신히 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내일과 모레 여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 전 세계 중앙은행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많은 가정들이 홈스쿨링을 선택하면서 텍사스 공립학교에서 기록적인 숫자의 학생들이 자퇴하고 있습니다. 텍사스 교육청 티이에이가 텍사스 홈스쿨 연합 티에이치에스씨에 요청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이십이 학년도에 칠 학년부터 십이 학년 중 공립학교를 자퇴한 사례가 삼만여 건에 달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칠 학년부터 십이 학년 학생 중 이만 구천칠백육십오 명이 공립학교를 그만두고 홈스쿨링을 선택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비상사태 선포 당시를 제외하면 사상 최고치입니다. 티에이치에스씨의 정책 및 참여 담당 부사장인 제레미 뉴먼은 이천이십 년 이후 그 수가 거의 삼만 명에 달했으며 이 추세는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먼은 부모가 자녀를 공립학교 제도에서 철수하기로 결정한 주요 요인으로 안전, 부모의 참여, 학교 환경에 대한 우려를 꼽았습니다. 뉴욕 브롱크스의 한 어린이집에서 일 세 영아가 오피오이드 노출 증세로 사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원아 세 명도 비슷한 증세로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뉴욕시 경찰은 지난 십육 일 브롱크스 어린이집 영아 사망과 관련해 범죄가 있는 인물을 붙잡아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은 어린이집 내부 압수수색 도중 마약 거래상들이 주로 사용하는 포장기기가 발견된 것과 관련해 영아 사망과의 관련성을 집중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병원으로 옮겨진 아동 중 일 세 남아는 결국 의식을 차리지 못하고 병원에서 사망한 것으로 확인됐고 다른 세 명은 의식을 회복했으나 일부는 상태가 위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혈세를 이용해 자신의 부패 혐의를 고발한 직원과 합의하려다 탄핵 위기에 놓였던 켄 팩스턴 텍사스주 법무장관이 간신히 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인 십육 일 텍사스 주 상원은 켄 팩스턴 주 법무장관에 대한 탄핵안을 부결시켰습니다. 서른 명으로 구성된 주 상원은 지난 구 일간 그에 대한 탄핵안을 심리한 뒤 열여섯 개의 탄핵 사유에 대해 이날 무죄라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이번 심리에서 다루지 않은 네 개 사유는 기각했습니다. 탄핵안이 통과하려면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필요하지만 공화당 상원의원 대부분이 팩스턴 장관을 지지했습니다. 이로써 지난 오월 스무 개의 사유로 하원에서 탄핵안이 의결돼 직무 정지가 된 팩스턴 장관은 이번 판결로 삼 개월여 만에 장관직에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내일과 모레 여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에 전 세계 중앙은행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 추가 인상 여부가 결정될 예정인 가운데 일본 등 다른 주요 경제권도 이번 주에 기준금리를 결정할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다수의 전문가는 연준이 이번 회의에서는 기준금리를 동결하겠지만 연말 이전에 한 번 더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있다는 데 무게를 두는 분위기입니다. 연준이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강조할 경우 각국의 연쇄 금리 인상 등 긴축 유지 기조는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서 유럽중앙은행은 지난 십사 일 시장의 예상을 깨고 기준금리를 연 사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린 상태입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단식으로 가팔라진 여야 간 대치 정국이 십팔 일 급속도로 악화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십팔 일 유엔총회 참석을 위해 뉴욕으로 출국했습니다. 키어 스타머 영국 노동당 대표가 다음 총선에서 승리하면 브렉시트 협정을 고쳐 쓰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전쟁 자금 마련을 위해 갖은 방법을 동원하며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월 십팔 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